Or caused it unwittingly.
나중에 내 나이 먹으면 위에 카파머리가 돼.
You know, a touch confusing and melodramatic.
<laughs> 위에 접시 달아야 돼.
Manners. Horley, please show our guests to the tent and give them some fresh clothes to put on.
내가 오죽했으면 씨 쪽팔려가지고 내가 삭발한다 하겠어.
Service both.
그러면은 온라인은 안 하고 스토리 위주로 먼저 하면 되는 거네? 야, 그러면 내 여태까지 온라인, 온라인은 스토리로 알고 하고 있었던 거야?
An old mining town. Abandoned. It ain't far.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챕터 원, 콜터.
Well, first of all, you're gonna stay here.
지금 뭐하는 짓이야? 사람 눈에다가 돈을 올려놓고.
You get yourself
아, 죽었구나.
Jenny,
어, 그러면 그 돈이 그거 아니야?
Sean, throw myself in the ground in their stead.
그 요단강 건널 때 뱃사공한테 주는 그 비용 있잖아. 아!
We missed you.
소년탐정 김전일의 그 프랑스 주화 그런 거 있잖아.
That's what happened. Come on. Oh,
아, 이거 내 캐릭터로 하는 게 아니구나. 그거는 온라인 캐릭터고 저거는 따로구나.
Show us what we're gonna...
제가 있다고? 야, 노래 봐. <laughs> 야, 노래 너무 큰데? 잠시만. 야, 볼륨 줄이다가 죽는 건 뭐냐? <laughs> 처음부터야? 야, 이거 문제가 좀 많은데? <laughs>
Uh, looks like the
이거 남의 집 같은데? 아니, 시체만 보고 총싸움 해도 되는 거야? 헛간의 조사. 헛간에는 말이 있기. 오! 맞아라.
he now.
어디 나한테 대들어. 광산?
Near the lake.
광산? 야, 한 번 더 맞아.
What are you bastards doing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here? Uh, we're fixing to rob
오, 은행 강도.
a load of checks.
오, 오, 광산.
Man, I swear.
오, 나를 광산으로 보내면 어떻게 되겠어? 어? 여러분들은 광 캐는 것만 네 시간 이상을 볼 수가 있어. 이번엔 놓아주마.
Get the hell out of here.
얼? 뭐 하는데?
Leave her alone. We mean you no harm. Miss, miss. Come on.
아, 얘 납치, 납치당한 거구나.
We need...
아, 아, 이게, 이게 와이프였고, 이 집에 그 안 사람이었는데, 얘네들이 강도였네. 그러니까 남편 죽이고 지금 감금당한 거였구나.
Us.
이 사람이 남편이었대. 요 시체 발견했던 거. 와, 진짜, 와.
야, 이런 것만 보면은 정말 미국을 그 신용을 해야 되나?
Miss poor soul, Miss Karen.
좋긴 하지. 그건 팩트는 팩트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Miss Tilly, Miss Karen, would you warm her up?
그래서 인디안 부족들이 그 자기 땅 찾으려고 이제 그
And Missus Adler, it's gonna be okay. You're safe now. They turned her into a widow.
미국인들을 이제 죽이기 시작했잖아.
Animals. I get some rest.
그래서 미국인들이 자기의 그 집을 지키기 위해서 총을 들었는데 그 총기 문화가 지금까지도 이어져 있는 거야.
Slept for days. Thank you, Mister Upshaw.
근데 이 사람들 안 춥나? 구멍이 통통 뚫려가지고 이거 바람이 다 부는데.
Look, see if he can hear us.
와, 어, 어, 야, 씨발, 말하고 좋아. 아, 으악, 야, 말하고 써야지.
Come on.
엘티? 아, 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아, 아이, 그래, 씨, 좀 알려달라니까. <laughs> 나 하나도 모른다고. <laughs> 근데 모건이 예전에 모건 중령이라는 캐릭터가 있지 않았었나? 어디 영화인가 어디서 모건 중령이라는 얘기를 들어본 것 같은데. 어? 원피스였나?
Can't go back the way we came.
어, 맞다. 원피스에도 모건 있잖아.
넌 못 지나간다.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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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아, 구르기 없어? 아씨. 아, 이런 데다가 진짜 어, 토마호크 스테이크 한번 구워 먹고 싶다.
Sure.
응? 내가 말했지? 쟤 미친놈 같다고. <laughs> 그런데 싹 다 죽이면 아닌가? 쏘나? 여기 저격총 있으면은 내가 한 방에 죽이지. 안 그래도 그 headshot 두 방이면은 끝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 어, 뭔데 이리 긴장되냐? 어? 올. 오, 좋은 거 배웠어. 어? 오, 힘들어.
Where's the bodies?
Farming, farming. 내가 좋아하는 farming. 헤드 초짜치고는 생각보다 잘 쏘지 않았어? 그 정도면? 뭐 쟤들 싸우라 하고. 설마 쟤들끼리 못 싸우겠나? 꼭 대빵이 가줘야 되겠어?
No! No!
<laughs> 야, 쟤네들 무적 아니었어? 아씨, farming 좀 할라 했더만.
Bad move.
뭐 이리 많아?
The cowards are running away.
Good work, boys.
됐어, 됐어, 됐어. 야, 이거 언제 다 파밍하냐? <laughs> 원래 이렇게 암울한 게임이야? <laughs> 야, 어디까지 간 거야?
You're coming?
됐어. 이제부터 얘는 내 거야. 야, 이게 그 유명한 실키였구나. <laughs> 야, 야, 이게 그 유명한 거구나. 이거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야, 이거 안 떨어지는 거 보면 신기하다. 겁나지? 떨어질까봐. 아, 나, 나 성격 이상한가 봐. <laughs> 아니야, 이미지 관리해야 돼. 몰려있는 거 봐.
Little shit, did you?
Yep.
<clears throat> 아이고.
Save fellas as need saving, and feed 'em as need feeding.
너무 간단한데?
We're gonna find out if we can hit that train.
<laughs> 어? 열차를 탄다고?
Okay.
야, 방금 열차 탄다고 하지 않았어? 나쁜 놈인데? 아니, 서부는 은행이지. 보통 생선을 소금에 절이지 않나?
You can. Listening to you kill it.
아, 아니다. 소금에 절인 그 고기 있잖아.
You think?
하몽인가? 사냥도 하는 거야? 하, 풍경 하나 진짜 좋다. 저 눈으로 라면 끓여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 야, 이제 생기네, 이글아이가. 좋아. 야, 일단 스토리를 먼저 해보자. 온라인은 나중에 생각하자. 됐다, 임마. 안심이다, 씨.
What a surprise.
어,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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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진짜로 해? <laughs> 아, 내 성향은 그쪽인 것 같아. 큰일 났다. 아, 씨. 유튜버 중에 그 빨간색 하이바 쓰신 분 있잖아. <laughs> 가면 쓰신 분.
Last rites. Now I see you're introducing it.
어? 왠지 그쪽 성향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와, 나 불안한데?
Show some respect. Good.
근데 내 모자가 어디 갔어? 내 모자는 대체 어디 간 거야? 아니, 다 모자 쓰고 있는데 나만 안 쓰고 있으니까 뭔가 이상하, 이상하잖아. 어, 맞아, 맞아. 청소니까 날라가더라고.
Is Bill there?
사람 있는데? 안 걸려? 씨. <laughs> 내 같으면 저기서 안 했어. 저 커브 트는 데에 설치했어. 커브 트는 데에다가 딱 설치하면은 터지는 동시에 바로 그냥 옆으로 그냥 빡 와당창창 쿵창 와당타타당 하잖아. 그래 돼야 되는데. 까비. 온다 온다 온다.
Gentlemen, it's time.
난 강도야! 여기서 딱 터트렸어야 된다니까?
Here we go.
어, 안 터진다. 아니, 테스터기로 전원이 공급되는지 확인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이래서 전기를 배워야 된다니까. 어이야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이고. 명? 야, 니, 니 와.
Let's keep moving.
We need the car back, right? There better be some money at the end of this. Damn it! Are you shooting?
어, 우리 팀인가? 이렇게 또 무고한 시민을 내가 또 죽였다.
Seems our friends have gone deaf.
어? 설마?
A little.
여기다가 쏜다고?
Here we go.
헐. 어?
All right.
활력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아니야, 엑스컴에 비하면 혹은 너무 약한데? 너무 약한데? 아, 기대했던 것보다 좀 약한데, 너무?
Look at this place. <laughs> It's like a palace.
Well, now I see Are you
오, 집무실.
Some fancy new boaties or
think I got 'em?
채권. 어? 아니야. 왜 닫어?
What did you find?
These bonds. They worth anything?
Oh, sure.
Oh.
도와주자.
It's up to you. Kill them here, take them with you on the train.
도와주자. 어?
Just make sure they don't send no folk after us.
나 레트로 할 때 많이 죽였다고.
See you back at camp. When you get back, we'll be moving on.
도와주자.
Okay. Get on the train, quick.
아, 이렇게. 아, 이번에는 살상을 하기가 싫었다. 얘네들아. 아, 채권이 그럼 주식이라는 거네? 거의 주식급이라는 얘기네? 우리 주식 시간에 시장에 저거로 해가지고 이제 돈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 와, 그러면은 와, 백지수표 같은 거네. 오, 나 부잔데?
I'll try.
내 챕터 이인가? 이때부터 재밌어진다는 거지, 말구님. 아니, 뭐 꼽아도 이런 바퀴를 꼽노. 너 볼트 너트도 이때 시절에 있지 않았나? 어? 인디언이다.
What do you think?
Surprise!
If they wanted trouble, we wouldn't have seen them.